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지난 3년의 임시 체제를 끝내고 정서영 목사님을 한기총 대표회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. 대표회장 선출에 있어서 그 어떤 부정적인 모습 없이 만장일치로 선출되는 모습 속에서 한기총이 소망이 있고 저력이 있음을 한국 사회에 보여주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정서영 대표회장님께서는 한기총 정상화는 물론 한국교회 대변 역할을 하였던 옛 모습을 회복해 가는 사명을 갖고 계십니다. 정서영 대표회장님께서 갖고 계신 이 사명 열매 맺도록 한기총 모든 회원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께서 기도하고 한마음으로 응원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한기총이 한국 사회와 한국교회로부터 신뢰와 박수를 받는 한국교회 대표 단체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. 정서영 대표 회장님에게 또 사모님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을 주시옵소서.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한기총 증경대표회장이신 길자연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선포하시는 말씀, 우리 예수님의 정신이 저희들 마음에 심어지고 또 우리 삶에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. 계속 진행되는 순서 외에도 우리 주님의 은혜 속에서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